얼마 전에 메일을 통해서 이런 문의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긴 유아이를 알엑스로 구현을 했는데 어, 아무래도 자기가 제대로 구현을 한 건지 알 수가 없어서 어, 문의를 준다, 문의를 보냅니다 하고 어, 메일을 받았었는데 어, 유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렬 기준, 기간 설정 이렇게 옵션이 각각 있고 서로 배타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렬 기준하고 기간 설정 둘 중에 둘 다 뭔가 하나라도 선택이 되면 그제서야 확인 버튼이 활성화되면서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생긴 유아이였습니다. 어, 요거는 그때 문의 주셨던 코드 조각을 가지고 제가 다시 구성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코드는 이렇게, 문의 주셨던 코드는 이랬었습니다. 어, 버튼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버튼이 있으니까 이 최신순 요 버튼 하나를 놓고 봤을 때 이 최신 버튼, 최신순 버튼이 눌렸을 때, 이 탭 됐을 때 어, 맵으로 true 값으로 바꾼 다음에 그거를 버튼의 selected 값에다가 저장을 하- 어, 지정을 하고 그것을 반전시켜서 반대 버튼, 그러니까 여기서는 과거순일 거고 일 개월 버튼인 경우는 삼 개월, 육 개월 이 두 나머지 것들의 나머지 버튼들에 대해서 어, 반전된 값들을 selected 값에 넣어주고 또 릴레이 값에다가 그 눌린 버튼 눌린 그 값을 저장해주고 그 다음에 반대 값으로 바꿔서 반대 편에 해당하는 릴레이 값에다 저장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릴레이가 버튼이 다섯 개니까 총 boolean 값을 저장하는 릴레이 총 다섯 개가 만들어져 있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버튼 다섯 개가 똑같이 처리가 됐었고 음, 이 맨 밑, 맨 밑부분에 어, 위에 버튼 두 개에 해당하는 게 이제 selected 값이 그 릴레이 값을 보고 릴레이 값이 true인 것이 하나만 있는 경우, 하나 있을 경우는 뭔가 하나 선택됐다는 거고 밑에 버튼 세 개에 해당하는 릴레이 값이 true가 하나인 경우 역시 뭔가 하나 선택되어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의 경우를 봤을 때 어, true인 경우가 두 개, 둘 다 true 하나, 위에도 true 하나, 밑에도 true 하나. 그래서 true가 두 개인 경우 그때 confirm 버튼을 enable 시키는 이런 식의 코드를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하셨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좀 수정해 보죠. 다 날려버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부분에서 제 코드 자체가 뭐 잘못됐다 뭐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처음에 잘못 설정하신 부분이 이 릴레이 변수에 있습니다. 버튼이 다섯 개라서 다섯 개의, 다섯 개의 버튼의 선택 여부를 저장하기 위해서 릴레이 변수 다섯 개를 만든 이 부분이 잘못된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는 정렬 기준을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거고, 여기는 기간 설정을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거잖아요. 만약에 정렬 기준이 더 늘어나거나 기간 설정 기준이 더 늘어나면 그만큼의 릴레이를 더 많이 만들어야 될 겁니까? 그러면 아까 그 코드 덩어리들이 계속 쭉쭉쭉 늘어나게 될 텐데, 지금 유아이가 이렇게 생겼, 다섯 개의 버튼에 대해서 true false 값으로 가질 것처럼 유아이가 생겼지만 어, 실제로 생각해 보면 정렬 기준에 뭘 선택했느냐, 기간 설정에서 뭘 선택했느냐, 이게 실제로 유아이가 받아들이는 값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장하는 값도 sort 값에 대한 값 자체를 가져야죠. 어떤 걸 선택했느냐, 그거 자체를 가져야죠. 이렇게 기간도 어, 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뭐, 뭐, 뭐 쓰라고 합시다. 이렇게 어떤 버, 어떤 버튼을 눌렀느냐, 어떤 값을 내가, 아, 사용자가 선택했느냐, 이 값을 저장해야죠. 그럼 여기다 뭘 저장할 거냐? 여기에 저장될 수 있, 정렬 기준에 저장될 수 있는 값은 최신순, 과거순, 아니면 아무것도 선택 안 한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죠. 처음, 맨 처음에는 아무것도 선택 안 한 경우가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의 상태를 하나의 데이터 타입으로 표현할 때 우리는 enum을 사용하죠. 그래서 enum으로 sort type이라는 걸 만듭시다. 아무것도 선택 안 한 경우, 그 다음에 최신순, 그 다음에 과거순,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는 sort type에 none을 초기 값으로 갖게 하면 되죠. 어, 역시 기간도 기간이라고 month라고 해버리니까 월밖에 선택이 안 되지만 일단 그렇게 넘어갑시다. None, 그 다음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지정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초기 값은 역시 아무것도 선택 안 한 상태. 이렇게 이렇게 어떤 값을 저장할 거냐, 요게 지금 이 refactoring의 핵심입니다. 요 부분을 처음에 변, 어떤 변수에 아, 변수에 어떤 값을 넣을 것이냐, 이거를 결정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코드들이 다 꼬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설정해 놓고 나면 그 다음에 코드가 어떻게 풀이 되는지 살펴보시죠. 일단 confirm 버튼, confirm, confirm 버튼부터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Confirm 버튼은 음, sort relay에 있는 값이 None이 아니면 뭔가 선택이 된 거죠. 역시 month relay의 값이 None이 아니면 뭔가 선택이 된 거죠. 둘 다 뭔가 선택이 아, 둘 다 뭔가가 선택이 됐을 때, 그러니까 둘 다 None이 아닌 경우 combine latest로 이렇게 두 개를 잡아서 and 연산을 시키면 둘 다 None이 아닌 경우 true가 내려오겠죠. 그거를 confirm 버튼에 is enable에다가 bind 시키면 그러면 간결하게 그 뭐야 정렬 기준하고 기간 설정이 선택이 됐을 때 enable 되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sort에 대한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Sort는 우선 sort sort newest 버튼이 tap 됐을 때, 이때 tap 됐을 때는 sort 타입의 newest 이 값이 나가게 돼야 되죠. 그리고 이게 어디로 저장이 될 거냐면 sort relay에 저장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똑같이 oldest 버튼은 oldest 값이 나가고 역시 sort relay에 저장될 겁니다. 이번에는 이제 기간에 대한 처리를 해봅시다. 똑같이 처리가 되겠죠. 어, 일 개월짜리 버튼을 누르면 month 타입의 one이 month relay로 binding이 되겠죠. 이렇게 일 개월짜리, 삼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 값은 이렇게 육, 이렇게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어, sort relay에 현재 선택되어 있는 그 값이 뭔가가 들어갔을 테니까 그 값이 만약에 newest다 인 경우는 option sort의 newest의 is selected에다가 그 값을 넣어주면 어, 릴레이 값에 의해서 최신 순으로 선택이 된 경우 selected, 그 버튼의 selected가 설정이 되도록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그럼 또 똑같이 반대로 oldest인 경우는 option sort의 oldest 버튼의 selected에다가 값을 넣어주면 되죠. 똑같이 기간 설정에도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month relay의 값이 one이다. 그러면 option term의 one의 month의 selected 요게 두 개가 더 있죠. 삼인 경우, 육인 경우 three months, six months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만들어 봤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짧아졌습니다. 그리고 뭔가 좀 정리된 것처럼 느끼네요. 똑같이 배타적으로 어, 선택이 되고 둘 다 선택했을 때 확인 버튼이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좀 정리를 해보죠. 음, 여기 bind, 여기 bind 둘 다 똑같네요. Stream이 둘 다 똑같은 곳으로 귀결된다. 그러면 stream 두 개를 하나로 합치죠. Observable merge 하나로 합치는 게 merge죠. 그러면은 이렇게 처리가 되죠. 역시 여기서도 bind month relay 요거 똑같죠. Bind month relay 요거 똑같죠. 그러면 하나로 합쳐. 이렇게 합쳐졌죠.
어, 코드가 더 간결해졌네요. 어, 역시 동작은 똑같습니다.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합칠까요? 생긴 게 비슷해서 뭔가 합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bind 되는 그 이 stream의 끝에 종료되는 부분이 서로 다른 버튼에 대해서 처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stream에 흐르는 값은 boolean 값으로 똑같긴 하지만 어, 조건이 다르네요. 이걸 좀 일반화 시켜 볼게요. 여기에 뭔가 bool 값이 내려가고요. 여기서는 버튼에 대해서 뭔가를 처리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버튼이 매번 달라지잖아요. 그럼 이 버튼을 여기서 결정하지 말고 위에서 내려보내 주는 거예요. 위에서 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내려보내주면 밑에서 위에 있는 그 값을 가지고 밑에서 사용하게 하면 되지 않겠느냐 라는 아이디어를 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bool 값은 어차피 stream의 시작은 sort relay로 똑같으니까 sort relay에서 newest로 들어오는 경우는 버튼이 이거고 oldest로 들어오는 경우는 버튼이 이거다. 서로 이렇게 쌍이 된다. 그러면은 릴레이로 뭔가 이벤트가 하나 들어왔을 때 요것도 한번 처리해야 되고 요것도 한번 처리해야 되고 두 개 다 처리해야 되죠. 그럼 두 개 다 또 stream으로 나가야겠죠. 그러면 Observable의 from으로 이 두 개를 묶어서 from으로 하면 두 개 다 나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Observable이 나가니까 flat map으로 바꾸고요. 그러면 여기에 드라이버로 바꾸고 드라이브의 onNext에 selected 값하고 버튼하고 두 개가 내려오게 되죠. 그럼 버튼의 is selected 값에다가 selected 값을 넣어주면 처리가 되죠. 음, 음, 셀프 값이 필요하네요. 그렇게 되면 캡처가 되니까 여기다가 weak self를 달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이 필요 없어지게 되죠. 이 두 개를 하나로 합쳤습니다, 결국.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요것도 똑같이 처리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여기 sort relay가 아니라 month relay고 Month relay에서 들어오는 값이 어, 일, 삼, 식스고 그 버튼은 각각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되죠. Build가 이상 없이 되고요. 실행을 해봅시다. 어, 정렬 기준 배타적 선택이 되고요. 기간 설정 배타적 선택이 되고요. 선택됐을 때 확인 버튼 활성화되고요. 어, 잘 정상 동작하는 걸, 잘 정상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sort, month 생긴 게 비슷하잖아요. 이것도 합치려면 합칠 수 있겠죠. 그런데 서로 다루고 있는 데이터가 여기는 sort에 관련된 거, 여기 month에 관련된 거, 이렇게 서로 구분이 되니까 요걸, 요거는 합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 짧은 코드로 간, 그리고 되게 간결하게 중복 코드 제거를 하면서 어, refactoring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이 코드가 복잡해 보이고 오히려 더 가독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 적절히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요번 refactoring의 핵심은 요 부분이었, 요 부분이었습니다. 어, 화면에 버튼이 다섯 개가 있고 그거의 선택 여부를 가지고 뭔가를 처리할 거다. 그래서 선택 여부를 변수를 다섯 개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 이 유아이는 어떤 것을 선택했느냐를 알고 싶은 거기 때문에 어떤 것을 선택했느냐를 저장하기 위한 변수를 두 개 만들 것이냐. 요거에 대한, 요거에 대한, 요거의 설계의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코드가 다르게 나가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유아이의 형태를 보고 변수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유아이가 원하는 context로부터 변수를 만들어내는 것이 더 유효한 거죠. 유아이를 가진 우리 클라이언트 개발자들은 어, 디자인이나 UI 구성에 어, 사고가 갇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사고가 거기에 제한되지 않도록 이 유아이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전체적으로 인풋이 무엇이고 아웃풋이 무엇이냐, 이거를 잘 염두하면서 프로그램을 설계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도 프로그램을 만들다가 어려운 점이 있거나 어, 같이 코드 리뷰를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어, 댓글이나 혹은 메일을 통해서 어, 문의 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같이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곰튀김이었습니다.